안녕하세요, 윤형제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이상형 월드컵 어몽어스를 해볼 건데 지금 삼십이 강이고 포도대 기사. 자, 어, 저, 저, 어, 치워야겠다. 키보드를 좀 치우고 했습니다. 자, 이게 기사. 얘가 포도인데 저는요 기사. 왜 늑대 같지? 근데 이거 레이저스. 어? 잠시만요. 초록대 축구단? 축구단, 저, 축구단. 당근 대 남학생? 남학생 좀 마음에 안 들어, 당근. 어, 시칠 경찰 아저씨. 하나, 둘, 셋. 전요. 경찰, 경찰분들이 좋다고 한다. 자, 옷회사, 자동 옷회사, 자동차 옷회사. 음, 자동차가 비, 아, 자동차! 아, 근데 나 자동차가 좀 더 좋아. 군인, 군인지 휘자 대 공학 도둑? 도둑. <laughs> 아, 도둑이 왜 여기서 나와? 휴지 대 군인. 휴지. 저도 어몽어스 하는데, 보안관 대 무. 어, 보안관 이거 좀 멋진데 나는 무. 지금 당근이랑 무도. 어, 제주의 용암 대 민트. 제주의 용암수? <laughs> 이름이 제주의 용암수인데? 팡 대 과학자. 오, 나는 과학자 좀 이상해. 카트, 아, 핑크 대 음, 나는 경쟁, 나는 기록은 나는 구이 나는 김치 나는 칼바 말해봐 영순한 학생. 저는요 이거 할게요. 이거 내가 페어리도 있는데 이거 전자랜드 대 이거 킬 킬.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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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기름 이에 순수의 디자인 특별한 소스야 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따라따라따라. 빅맥송 대 별수호자 오른. 네, 이거 지금 글씨가 갈려졌거든. 이거 입겠습니다. 빅맥송. 어? 식당 대 천중, 천둥구준 오른? 뭐야, 식당. 브라운 대 하양. 하양. 어허. 자, 어, 어, 루돌프 대 주황? 근데 루돌프가 원래 주황색이야. 주황색이어야 되는데. 왜 루돌프가 이러지? 제주의 용암 대, 어, 여기 제주의 제주 용암수. 하양. 어느 거 고를까요? 어느 것을 잔다? 이렇게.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딩동 커피잔 도레미파솔 라시도 레밍스. 저거로 하겠습니다. 근데 제주의 용암이 아니라 제주의 용암수로 해야 되는데. 그쵸? 루돌프 귀여워. 루돌프. 이거 루돌프가 아니라 드래곤이야. 이거 빅맥송.
어, 자동차 회사. 붕, 붕. 경찰 아저씨. 어, 제가 당근 올라갈까? 파랑색. 저 당근 싫어하거든요. 근데 저는 당근 한 거예요. 오! 기사 대 휴지! 기사, 역시 기사. 이제 결승전에, 어, 이거. 어, 빅맥스. 파란색입니다. 루돌프. 오! 이건 기사하다. 어, 경찰 아저씨. 어? 아, 결승전! 와, 대박! 와, 빅맥 엄청난 빅맥 소드 기사! 와, 진짜 어렵다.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와, 여러분들 어떻게 할래요? 어, 저는, 아, 이거! 빅맥 송. 오, 축하합니다. 이번엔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브롤스타즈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로. 브롤러. 스타트. 어! 틱 대 파이퍼. 틱은 좀 좋게 해야 돼요. 틱. 어, 로사 대 비. 자, 전 이 캐릭터 둘 다 있습니다. 와, 비는 독이고 얘는 로사. 어, 써, 어, 저는 그래도 얻기 어려운 놈? 일단 비로 할게요. 오, 칼. 어, 리코 대 엘프리모. 엘프리모는 날로먹기 왕. 리코는, 어, 탱탱볼. 얘는 희귀고 얘는 초희귀. 초희귀. 오, 보. 이거 새로 이거 나온 거. 스파이크지 전설. 와, 브록 대 다이너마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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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시 대 비비. 와, 이거 비비. 오, 델레. 델레 저거 좀 웃기다. 팔 비트. 오, 마법사. 지금 골든발리랑 마법사 발리 있는 것 같네요. 자, 이거 할까요? 팔 비트. 팔 비트. 어, 오, 니타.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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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 와, 이거 저는 거의 맥스 크로우. 어, 맥스 하자. 아, 그냥 크로우 할 걸 그랬나? 오늘 갈까요? 모티스팸, 모티스팸, 모티스.
버커 할까? 피기네. 미스터 P 대 펀 페니. 미스터 P 핑핑. 저 펭귄 좋아해요. 콜트, 콜트. 콜트. 와! 와, 이거 어떻게 결승전 아니에요? 하나, 아, 으, 너다, 레온. 어, 미스터 P. 바비. 보. 보 얻기 어려워요. 삼천 개인가? 그냥 그만큼, 어, 얼만큼 모아야 되지? 까먹었네. 마티. 어, 다이너마이트. 저 다이너마이트를 얻고 비를 뽑았다. 엄청. 아, 역시 다이너마이트 하자. 뭐? 어, 미스터 데이비드. 데이비드. 어! 레온! 레온. 레온은 못 참지. 결승전. 이건 쉽네. 와, 재밌다. 자, 이번에는요, 가장 쉬운 걸로 할게요. 가장 쉬운? 이건 없을 겁니다. 장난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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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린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추억의 장난감. 장난감 월드컵. 아, 십육 점. 십육 강이 끝이야? 뭐야. 이건 안 되겠다. 와! 똑같은데? 비가, 비가, 비가. 신비 아파트. 또 재밌죠? 근데 이거 화면이 좀 잘 만들었다, 이거. 여러분들은 어느 걸로 할까요? 여러분들 정해주세요. 뭐, 뭐 하는 걸까? 제가 요즘 하는 게 그 음식. 아. 음식 해봐야겠죠? 이백팔십 강?
여러분들 이백팔십 강. 와, 크리스, 와, 삼계탕, 삼계탕 좋아한다. 어, 수사, 소세지. 저는요, 이거 둘 다 안 먹는데, 이, 어느, 저는 그냥 이거 뭐 할게요. 많이 안 먹는 건데, 어묵대 양갈비, 갈비지. 두부김치, 매운탕. 제가 둘 다 싫어하거든요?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 보지 마십시오. 이것도, 네, 보이네. 어, 탕수육! 탕수육! 와, 탕수육. 어, 오므라이스? 제육볶음. 어, 오므라이스 하나, 오므라이스 저, 저, 옛날, 이건 해물찜인데, 해물. 차돌박이. 난 고기가 좋아. 조개구이! 우와, 진짜 맛있어, 조개구이. 나 조개구이 진짜 좋아하는데, 몰라요. 몰라. 스테이크! 와, 스테이크다! 와, 스테이크! 나 진, 저는 해산물이랑 그런 거 좋아하는데, 짬뽕? 육개장? 이런 거 보지 마십시오. 아, 뭐야? 아, 소시지. 제가 좋아하는 것만 골랐기 때문에 양갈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먹어본 적 없으지만, 어, 조개구이. 역시 조개. 조개는 못 참아! 아, 오므라이스. 아, 싫어요. 여러분들, 배달 음식이에요. 이제 마지막 월드컵 하겠습니다. 어, 찾았다. 배달 음식. 여러분들, 배, 여러분들 계속, 계속 죄송합니다. 빨리 봐. 아니요, 이거는 빨리 해야 되니까. 팔 강? 그래, 갈비찜 족발. 족발. 삼겹살. 역시 삼겹살. 삼겹살 싫어하는 사람. 와, 햄버거 진짜 맛있는데. 돈가스. 이건 제가 빨리 갈 수 있겠네요. 삼겹살. 먹어. 자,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